현대산업개발이 화정 아이파크 붕괴로 인한 입주 지연 대책을 어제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입주가 5년 이상 지연될 처지에 놓인 입주 예정자들은 합의 없는 일방적인 발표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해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입주를 불과 10개월 앞두고 무너진 광주 화정 아이파크. 현대산업개발이 5년 이상 지연될 입주 예정자인 계약자들의 주거 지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골자는 중도금 대출 원금과 이자를 부담할 테니 이 계약금 10%를 제외한 나머지 잔금 90%를 입주 때 내라는 겁니다. 그동안 전세 자금 등 주거지원비 1억 1천만 원은 무이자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이를 이용하지 않을 경우 분양가에서 3,900만 원을 할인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현대산업개발은 계약자들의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을 회복시키기 위해 중도금을 대위 변제하는 것이며, 대출 없이 중도금을 납부한 고객에게는 기간 이자까지 더해 돌려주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61개월간 입주 지연에 따른 지체 보상금을 33평형 기준으로 약 1,800만 원씩 분양가 할인 형태로 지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부 입주 예정자들은 중도 상환금이 변제되면 계약금과 중도 상환금을 기준으로 하는 이 지체 보상금이 줄게 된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게 일단 납득이 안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건설사 100% 귀책 사유가 발생을 했을 때 중도금 대위변제 해버리고 계약금의 6.5%만 줘버리면 된다는 말로.
현대산업개발의 발표에 일부 입주민들이 다시 반발하자 협의기관인 광주 서구청은 충분한 사전 논의 없이 서로의 입장차만 확인하고 있다면서 갈등이 장기화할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혜정입니다.